He's on my mind almost of the time, picking away at my thoughts like it's his day job.
<laughs> 아, 립스틱 뭐 바르지?
He's there for me when I'm not in need, pestering me till I can't speak no more.
아, 내 얼굴이 높았, 얼굴이 뜨거워서 올라가는 거야.
He says he needs me, and I oblige. And then I sink into his bed of lies.
어? <laughs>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토요일입니다. 아, 좀 늦잠 잘라 그랬는데 호두가 이불에 토를 하는 바람에 <laughs> 호두가 토를 하는 바람에 이불에다가 이불 빨래하느라 일찍 일어났어.
일단 충분히 잤어요. 지금 12시입니다.
원래 안 일어날라 그랬는데. 오늘 공민혜 씨가 밥하는데 오케이. 어디 한번 해봐라.
큰 기대는 하지 말아줘.
싫어, 기대할래. 그게 그거지.
이걸로 해야겠다. 내가 한번 해줘볼게.
오케이.
야채야?
이름이 뭐야?
스팸 김치볶음밥.
스팸 김치볶음밥. 오케이, 알았어.
자, 이동한다.
스팸도 안 잘라놓고?
한번 자르는 거야. 찍어라.
자기야, 파기름 넣는 거야? 올. 우와. 잘 잘랐네. 대박.
불맛이 내는 거야 이거. 알아? 콩밥이지.
아니.
아니 왜 이렇게 색깔이 안 예쁘냐?
맛있어 보이는데? 물 가져와야지. 맛있어 보이는데? 잘 먹겠습니다. 맛있어. 응, 너무 맛있는데? 진짜 맛있다. 짤짤한데 하나도 안 짠데? 맛있어.
안 짜지.
그 간장을 태워서 그런 게 신의 한 수고. 바로 위층에 공사하나봐. 어쩐 소리가 엄청 크더라.
맛있어?
응.
설탕 많은 건가?
빵. 어때? 조금씩 먹어도 돼.
이거 먹어도 되겠지?
아니 그러면은 실례지만 출연료 얼마 정도? 아 그러니까 그 당시 한 번.
말하고 싶은데 한번 기다려볼까?
왜 이렇게 조심스러워요 오늘?
원한다.
혹시라도 기회가 되시면
와, 쉽지 않다.
아니 진짜.
자, 17초 남았어요. 자, 10초 남았어, 10초. 아니 맨날.
여러분, 전 다 씻고 나왔습니다. <laughs> 오늘 저녁에 친구들이 집에 놀러 온다 그래가지고 빠르게 오기 전에 장을 보러 나갈 거예요. 가기 전에 대충 화장을 찌끄리고 대충 대충. 다 썼어 이제. 좀 안에 남아있는 것 같은데. 어제 저 머리 염색했어요. 뿌리 염색. 집 앞에 미용실이 생겨가지고 집 앞에 미용실 가서 오픈 할인도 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싸게 했어요. 어두운 색으로 할까 밝은 색깔로 할까 고민하다가 기대가 밝은 색으로 하라 그래가지고 밝은 색으로 했어요. 그렇겠지. 눈썹 문신을 하고 싶네. 아, 눈썹 그리는 거 너무 귀찮아 맨날. 끝!
이거 다 나와.
아씨.
아이씨.
너가 좀 비켜라!
왜 내가 느껴야 되는데?
내가 먼저 서 있었는데 왜 치고 들어오는디?
치고 들어오다니.
다 했다며.
아, 립스틱 바르면 끝나. 립스틱 바를게요. 뭘 바를지. <laughs> 아, 립스틱 뭐 바르지?
나 7시까지 못 하고.
근데 분홍 립이 좀 잘 안 어울리는 느낌인데? 괜찮은 건가? 분명히 쿨 톤이었는데 웜 톤이 된 느낌이야. 기분 탓인가? 날씨가 좀 이상해.
좌회전해서 직진해가지고 좌회전해서 쭉 그 길 따라가다가 좌회전해서 가야지. 어떻게 생각해?
좀 밝은 색으로 하길 잘한 것 같아, 머리.
응, 잘 어울려.
괜찮아? 여자 사람이 순해 보이지? 아니야. 근데 나는 왜 여기가 이렇게 많냐?
살쪄서 그렇지.
<laughs> 여기가 너무 많아. 눈이 점점 작아지고 있어. 닭강정 전화해놓을까?
응, 전화해놔. 금방, 근데 금방 되긴 하던데.
와인 안 샀잖아, 우리, 그치?
응, 많이 났었어.
와인잔이 없어, 그리고 진짜 중요한 거.
4개 안 돼?
아, 진짜? 안녕! 오랜만이야! 아, 마이크 사왔어? 아, 다행이다. 아까 사놨는데 없는 거야.
아, 진짜? 그래도 있지.
짱이다!
아니, 자다 왔어? 둘 다 자다 온 거 같은데? 얼굴이 좀 많이 보는데?
대박! 산토리 오늘 이것까지 다 마시고 갈 거였다며? 산토리.
뭐?
원래 이 잔이 서리가 낄 때까지 돌려야 돼.
차갑게 해놔야 돼?
응.
아, 그래? 냉동실에 넣어둘까?
그건 좀 어렵지 않나?
<laughs> 아, 미안한데.
유튜브에서 본 건 그래. 레몬 어딨어?
레몬?
먹어보고 개인의 취향에 맞게 더 넣으면 되지.
아니 나는 기계가 타줘가지고 기계만 누르면 나왔거든.
맛이 없을 수 있어.
어? 기대 꺼내라. 없다.
어, 없어? 저게 더 맛있어?
아 이거 진저.
이거 향이 있어.
잘 먹을게 얘들아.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잘 먹을게. 맛있게 먹어. 산토리 먹고 어제 저거 레드라벨 처음 먹어봤어.
근데 솔직히 맛 똑같은 것 같아.
맞아.
아, 똑같아.
잘 모르겠다.
잘 모르겠어.
이제 술 사는 사람 진짜 많더라. 위스키 사는 사람 진짜 많았어. 의외로 위스키를 즐겨 마시는 사람이 많은가 봐.
안 된다 하지 않았어?
야야야, 내가 타줄게.
<laughs> 오케이, 오케이. 너 한번 해봐라.
내 현지인으로서 평가해볼게.
현지인이요? 현지인이요? 이게 내 거.
아니 이게 너무 약하던데 영민이가 된 거?
치즈를 금방 먹어.
금방 먹는 것 같아. 응.
진짜 똑같이
똑같이 뜨면 돼.
우리 딱 요만큼 먹어. 소리 좋다.
됐다. 한번 먹어보자.
섞어야지.
얼음이 금방 녹아.
이게 술이 도수가 높아서.
아, 그래?
확실해? 확실해? 술 체험 때문에 그런 거 아니고? 술이 도수가 높아서 도수는 아니잖아.
아, 내 얼굴이 높아, 내 얼굴이 뜨거워서 온도 올라가는 것 같아.
호두, 호두, 호두. 안녕. 잘 자요, 호두. Good night. <laughs> 여러분, 오늘은 일요일입니다. 1시예요. 아까 짬뽕을 기대가 시켰거든요. 근데 지금 1시간째 안 오고 있어요. 짬뽕 오면 점심을 짬뽕으로 먹고 그리고 뭐 할지 한번 생각해 보려고요. 여러분, 택배가 왔어요. 이게 뭐냐면 저 가구한 그 김복진 갤러리 아시나요? 제가 소파, 그다음에 식탁, 침대, 시스템장 다 김복진 갤러리에서 구매를 한 거거든요. 근데 그 김복진 갤러리에서 산 거랑 뭐 이런 후기를 제가 이제 유튜브에 올리면서 김복진 갤러리에 문의가 조금 많이 갔었나 봐요. 그래가지고 김복진 갤러리 사장님께서 감사하다고 설 선물을 보내주셨습니다. 그래가지고 정말 감사하게도 이 설 선물을 받게 됐어요. 이게 제가 사실 뭔지는 알거든요. 이게 한라봉이에요. 짠! 한라봉입니다. 아, 우와. 감사히 잘 먹겠습니다. 제 영상을 <laughs> 봐주실지 모르겠지만 사장님께서 정말 잘 먹겠습니다. 진짜 너무 감사해요. 하나 먹어볼까요? 하나 먹어봐야겠다. 되게 잘 까져가지고 진짜 맛있는 것 같은데 뭔가 맛있을 것 같아요. 하나 먹어볼까요? 맛있다. 건기대씨, 이거 먹어봐. <laughs> 어때? 맛있어? <laughs> 밥 먹고 다이소에 가보려고요. 아까 유튜브를 봤는데 다이소 살림템 추천 뭐 이런 게 뜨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저도 가서 사보려고. <laughs> 비닐봉지.
이거 먹고 분리수거하고 오자.
응. 그거 나 다이소도 가고 싶어.
응? 다이소를 왜? 뭐 사고 싶어?
다이소? 몰라. 가면 생길 거야.
분리수거 왕이야 또.
<laughs> 이 동네 1등 할래.
어디로 모셔?
다이소 갑시다. 다음 주는 설날이네.
설날이야.
<laughs>
아이.
2016인데 이거?
2032.
2032? 일요일은 안 하나?
잠시 후 주의하십시오.
일요일은 안 하지? 아이씨, 알았어. 아, 뭐야, 갈라 그랬는데. 아, 알겠어. 일요일 안 하고. 여러분, 다이소에서 6만 원어치 샀어요. 일단은 러그. 이 러그를 샀어요. 안방 화장실 앞이랑 거실 화장실 앞에 놓을 거예요. 그다음에 요 러그. 요거는 주방 앞에다가 놓을 거예요. 짠! 십자수예요, 십자수. 요즘 집에서 할 것도 없고 하니까 그냥 한번 해보려고 재미로. 요거는 와인잔. 이번에 와인잔을 다이소에서 샀었는데 그 와인잔이 깨진 거예요. 그래가지고 다시 하나를 새로 샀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계량컵. 기대가 제발 사라고 해가지고 산 거예요. 이걸로 제발 물 양 좀 맞추래요. 그래서 샀습니다. 저는 뭐 굳이 필요 없다고 생각하는데 비웃은 것 같은데? 그리고 화장솜. 그리고 요거는 스카치 테이프인데 투명하지 않은 스카치 테이프 있잖아요. 여기다 글씨 쓸 수 있는. 그리고 목걸이. 이거는 기대 거. 그리고 이거는 미니 절구 세트. 너무 귀엽죠? 너무 귀엽잖아요. 다음은 고급 구두솔. 권기대 씨가 산 거. 다음은 종이 빨대. 그리고 요거는 약통. 지금 요거를 쓰고 있는데 기대 거랑 제 거랑 같이 넣다 보니까 너무 많아진 거예요, 약이. 제 거, 기대 거 따로 해가지고 보관하려고요. 그리고 미끄럼 방지 시트거든요. 제가 이걸 산 이유는 양념통 밑에다가 깔 거라서 요거를 쓰려고 샀습니다. 그리고 샤워 필터. 그리고 요거 설날 때 여기다가 넣어서 드리려고 요거 샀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원형 저장 용기입니다. 파스타 면 담는 걸로 요거를 쓰고 있는데 소면도 담고 싶어가지고 요걸 하나 더 샀습니다. 짠! 요거는 양념통 세트예요. 지금 이거 쓰고 있는데 이게 예쁘긴 진짜 너무 예뻐요. 모양도 예쁘고 스텐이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녹이 엄청 생겨요. 그리고 이렇게 양념이 너무 많이 붙어있고 그래가지고 양념도 잘 안 나오고 녹도 쓸고 그래가지고 너무 지저분해 보여서 이걸 버리고 이걸 쓸 겁니다. 그리고 이거 냉장고 정리함 이렇게. 그리고 이거 접착 밀봉기. 헉, 우와! 밀봉됐어요. 와, 이거 신기하다. 우와. 우와. 그리고 마지막으로 실리콘 큐브. 구겨지는 실리콘이거든요. 그래서 얼리는 거예요. 요 안에다가 넣어서. 마늘 다진 거 이런 거를 여기다 놓고 소분을 해서 냉동을 하는 거죠.
Mama took me to the candy shop, the one of the corner and machine and hop, the one that gives you systemic rusty vibes. Skyscraper high, of candy to buy. Chocolate bars and gummy bears, all colors alike. Name brands at the top, shining oh so bright. But Mama said, don't judge by the color of the wrapping. It matters what's inside. So give it a try. She said, not just the ones they tell you to buy. Choose ones that taste so good it makes you wanna cry. So give it a try. And Mama was right.
They tell me what to do, tell me how to choose on what's worth my hours. Spend half my money on stand at the top of the tower. Too busy to look up at flashing lights and the ones in power. From rise to down, all over town, I see their hundreds of flyers. So I don't know how to choose. $20 bill in my left side pocket, the bottom shelf full of luckless points me to the samples. I'll try it. My whole life spent fighting to get a chance, but they bout to expire. Taste the same, smile the same, just not what people admire. Skyscraper high of candy to buy. Chocolate bars and gummy bears, all colors alike. Name at the top, shining oh so bright. But mama said, don't judge by the color of the wrapping. What matters what's inside. So give it a try. Oh, she said, not just the ones they tell you to buy. Choose ones that taste so good it makes you want to buy. So give it a try. And mama was right.
졸려, 졌어.
설탕.
Oh, we give them a try. Candy.
30.
Mama took me to the candy shop, the one corner and the sugar cup, the one that gives you
짠!
버리는데.
for us to
어?
Skyscraper high of candy to buy. Chocolate bars and gummy bears, all colors alike. Name brands at the top, shining oh so bright. But mama said, don't judge by the color of the wrapping. It matters what's inside. So give it a try. She said, not just the They tell you to buy.
짠!
Choose ones that taste so good it makes you wanna cry.
이렇게 다 소분을 해놨습니다. <laughs> 뭔가 개운한 느낌이에요. 이 약 스텐 그 거치대 때문에 여기가 이렇게 녹이 슬었어요. 녹이 물들었어요. 진짜. 다음은 약을 소분해볼게요. 기대 약을 새로 시켰는데 기대 약은 다 안 와가지고 제 것만 따로 해볼게요. 오메가3.
They tell me what to do, tell me how to choose and what's worth my hour. Spend half my money on ones that stay at the top of the tower. Conditioned to look up at flashing lights and the ones in power. From rise to down, all over town, I see their hundreds of flyers. So I don't know how to choose. $20 bill in my left side pocket. The bottom shelf full of luckless points me to the samples. I'll try it. Whole life spent fighting to get a chance, but they bout to expire. Taste the same, smile the same, just not what people admire.
짠!
Skyscraper high, candy to buy.
도움이 안 되죠.
어. 앉아, 포도 앉아. 알아듣니? 기다려.
맛있지 않아?
풀어줘?
하는 건 없어. 버티고 버텨.
그치? 여기.
새로운 시작은 설레게 한 먹어보자. 맛있겠다.
잘 먹겠습니다.
맛있다. 순두부찌개 좋아. 이게 고추기름 낸 거야? 너무 빨리 먹었는데 맛있어서 그런가?
He's on my mind almost all the time, picking away at my thoughts like it's his day
너 엄청 빨리 먹었어, 자기야. 지금 우리 10분 만에 다 먹었어, 자기. 10분도 안 됐어.
좋아?
job. He's there for me when I'm not in need, pestering me till I can't speak no more.
좋아? 방금.
He says he needs me, and I oblige. And then I sink into his bed of lies. He says he wants me, but who knows?